아, 시청자 여러분, 얼마 전 동남아시아 축구계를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바로 그 경기 결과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저 스코어를 보십시오. 말레이시아 사, 베트남 영. 한때 우리 박항서 감독님의 지도 아래 동남아의 왕으로 군림했던 베트남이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우리를 더욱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바로 득점자들의 정체였습니다. 골을 넣은 선수들이 피게이레두, 브라질 혈통, 홀가도, 아르헨티나 혈통, 라베어 코비농, 캐나다 혈통, 그리고 디온 쿨스, 벨기에 혈통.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선발 라인업의 대부분이 귀화 선수로 채워진 국가대표팀이라니요. 오죽했으면 말레이시아 현지 팬들조차 이게 말레이시아 대표팀이야 아니면 월드 올스타 팀이야 라며 자조 섞인 목소리를 냈을 정도입니다. 아이고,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무서운 귀화 광풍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이며 아시아 축구를 어떤 미래로 끌고 가려는 걸까요? 오늘 저 김준석이 이 뜨거운 이슈의 핵심을 낱낱이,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서 보신 이 충격적인 결과는 대체 왜 벌어진 걸까요? 이것은 결코 우연이나 이변이 아닙니다. 이 경기에 담긴 거대한 흐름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바로 말레이시아 현상 그 자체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합니다. 첫 번째 진실은 바로 다국적 군단이라 불리는 그들의 선수 구성입니다. 여러분, 이 숫자를 똑똑히 보십시오. 베트남전에 선발 출전한 십일 명의 선수 중 무려 아홉 명, 십일 명 중 구 명이 귀화 선수였습니다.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남미 출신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출신 국가는 아르헨티나, 브라질을 넘어 스페인, 네덜란드, 벨기에, 캐나다까지. 이건 뭐 거의 유엔 평화유지군을 방불케 하는 그라운드 위에 합법적인 용병군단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것이 과연 한 나라를 대표하는 팀이 맞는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놀라기엔 아직 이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말레이시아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훨씬 더 대담하고 충격적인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진실, 전례 없는 공개 모집 계획입니다. 말레이시아 축구협회가 자그마치 서른일곱 명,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십칠, 서른일곱 명의 아르헨티나계 선수 명단을 확보하고 이들을 대상으로 사실상의 국가대표 공개 오디션을 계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이돌 그룹을 뽑는 것도 아니고 한 나라의 대표팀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모집하겠다니요. 이건 정말 세계 축구 역사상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야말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규모의 국가대표팀 강화 프로젝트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세 번째 진실은 더욱더 아이러니합니다. 바로 자국민들의 싸늘한 반응입니다. 이 엄청난 계획에 대해 가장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이들이 바로 말레이시아 자국 팬들이라는 겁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팬들은 이건 반칙이나 다름없다, 우리 자국 선수들의 미래는 대체 어디로 가느냐라며 냉소와 분노가 섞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승리를 해도 진 것 같은 이 찝찝함, 그들 스스로가 가장 잘 느끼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국가대표팀의 정체성을 뒤흔드는 전략은 이미 자국 내에서도 격렬한 분열과 논쟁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레이시아발 충격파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주변국으로 퍼져나가며 거대한 연쇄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진실, 귀화 군비 경쟁의 시작입니다. 그 직접적인 희생양이 된 베트남, 특히 우리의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역시 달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우리 김 감독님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들 역시 뒤처지지 않기 위해 해결책을 찾기 위해 유럽에서 뛰고 있는 백여 명의 베트남계 선수 명단을 부랴부랴 작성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동남아시아 축구계는 그야말로 귀화 선수 군비 경쟁이라는 누구도 원치 않았던 치킨 게임의 서막을 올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왜 대체 왜 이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갑자기 이렇게까지 거의 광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귀화 정책에 매달리기 시작한 걸까요? 그 이유를 파고들면 정말 자랑스럽게도 그 중심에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지도자, 우리의 신태용 감독님이 계십니다. 모든 것은 바로 신태용 매직에서 시작됐습니다. 신태용 감독님은 네덜란드 리그 등 유럽에서 뛰던 스무 명에 달하는 인도네시아 혈통의 선수들을 과감하게 발탁했습니다. 단순히 선수들을 모으는 데 그친 게 아닙니다. 이들을 하나의 팀으로 묶어 인도네시아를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아시아의 다크호스로 변모시킨 겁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사상 최초로 월드컵 사 차 예선 진출이라는 그야말로 기적과도 같은 위업을 달성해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레이시아가 그리고 다른 동남아 국가들이 필사적으로 따라하려는 성공 모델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더욱더 거대한 규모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 한국인 지도자의 놀라운 혜안과 불굴의 결단력이 아시아 축구의 판도를 뒤흔드는 이 거대한 트렌드의 시작을 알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자랑스러운 성공 스토리는 누군가에게는 끔찍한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폭풍의 한가운데서 가장 불안에 떨고 있는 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누가 가장 좌불안석의 심정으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아시아의 거인을 자처하던 중국입니다. 실제 중국 언론들은 긴장과 걱정이라는 단어를 노골적으로 사용하며 극도의 불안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미 그들은 월드컵으로 가는 길목에서 바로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에게 발목을 잡혀 탈락의 쓴맛을 봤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정말이지 뼈아픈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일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한 수 더 뜬 훨씬 더 강력한 업그레이드 버전의 말레이시아와 마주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에 처한 겁니다. 과거 중국 역시 브라질 출신의 엘케손 같은 선수들을 귀화시키며 야심을 드러냈지만 결과는 처참한 실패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자신들은 실패했던 그 전략으로 이웃 나라들이 성공하는 모습을, 심지어 그 성공 때문에 자신들이 탈락하는 꼴을 지켜봐야 하는 심정, 오죽하겠습니까? 인도네시아에 이어 말레이시아에게마저 추월당할 수 있다는 공포감, 아시아의 맹주라는 자존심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을 수 있다는 그 두려움이 지금 중국 축구계 전체를 엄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모든 것을 건 대담한 계획이 과연 말레이시아에게 영리한 신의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도박이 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경쟁국인 중국 언론이 아주 날카롭고 치명적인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말레이시아가 내세우는 저 삼십칠 명 아르헨티나 선수들의 혈통, 그 합법성을 과연 신뢰할 수 있는가?
공간 그 상세.
여러분, 이건 그냥 던져보는 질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레이시아의 가장 아픈 곳, 가장 민감한 부분을 정통으로 찌르는 아주 날카로운 송곳과도 같은 지적입니다. FIFA 규정상 혈통에 기반한 귀화는 허용되지만 서류 위조를 통한 혈통 조작은 국제 축구계에서 가장 무거운 죄로 다뤄지기 때문입니다.
그덤 부이렌 그다음에
그리고 아시아 축구 역사에는 바로 이 혈통 조작과 관련하여 끔찍한 비극으로 끝난 피눈물 나는 선례가 이미 존재합니다. 바로 동티모르 사태입니다. 동티모르는 과거 무려 팔 명의 브라질 선수들의 혈통 서류를 위조해서 버젓이 국가대표로 출전시키는 전 세계 축구팬들과 국제사회를 기만하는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몰랐죠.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는 법. 그 결과가, 그 대가가 어땠는지 아십니까? FIFA가 즉각 조사에 착수했고 그들이 출전했던 스물아홉 경기, 이십구 경기가 전부 역사 속에서 지워졌습니다. 무효 처리된 겁니다. 아시안컵 본선에 나설 자격 당연히 박탈당했습니다. 그야말로 아시아 축구계를 뒤흔든 전례 없는 수준의 중징계 철퇴를 맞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축구계의 모든 눈이 말레이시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말레이시아는 영광으로 가는 지름길을 택한 것일까? 아니면 파멸로 향하는 이 끔찍했던 과거의 전철을 똑같이 밟고 있는 것일까? 앞서 우리는 말레이시아의 위험한 도박이 법적인 재앙으로 끝날 수도 있는 가능성을 짚어봤습니다. 하지만 잠시 법적인 문제를 차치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설령 말레이시아가 법의 좁은 틈을 교묘하게 모두 빠져나갈 수 있다 해도 문제는 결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보다 더 크고 더 깊고 더 근본적인 질문이 우리 앞에 남게 됩니다. 바로 한 국가대표팀의 영혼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 국가대표의 정체성, 얻는 것과 잃는 것. 한 나라의 축구 팬들이 티비를 켜고 자기 나라의 경기를 보면서도 그라운드 위 선수들에게서 낯선 이질감을 느끼기 시작할 때, 그 땅에서 나고 자라며 국가대표의 꿈을 키워온 수많은 어린 유망주들이 우리는 설 자리가 없다며 좌절하고 대표팀이 될 기회조차 박탈당하고 있다고 느낄 때, 여러분, 과연 그 팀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국가대표팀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십일 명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 국민들의 희로애락을 공유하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쿠알라룸푸르의 한 소년이, 조호르바루의 한 소녀가 국가대표가 되는 꿈을 꾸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라운드 위를 뛰는 선수들 대부분이 그 나라에서 태어나지도 자라지도 않았다면 그들이 부르는 애국가가 과연 진심으로 울려 퍼질 수 있을까요? 그들이 이뤄낸 승리의 기쁨이 과연 온전한 국민적 축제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이 과연 수많은 밤을 새워가며 응원한 팬들의 가슴을 벅차게 하는 국민적 자부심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막대한 돈으로 사온 차갑고 계산적인 고용된 선수들의 실적에 불과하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말레이시아의 도박이 던지는 가장 무겁고도 슬픈 질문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동남아시아 전체를 집어삼키는 거대한 귀화광풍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태용 감독님의 눈부신 성공이 그 불씨를 당겼고, 말레이시아의 무모한 도박이 그 불길을 걷잡을 수 없이 키웠으며, 그 거센 불길에 베트남은 공포에 질려 억지로 끌려가고 있고, 아시아의 거인이라 불리던 중국은 어찌할 바를 몰라 좌불안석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 모든 혼돈의 소용돌이를 보고 있자니 역설적이게도 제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자부심이 용암처럼 끓어오릅니다. 지금 다른 나라들이 단기적인 성과에 눈이 멀어 선수를 수입하고 손쉬운 지름길을 찾으려 헤맬 때 우리 대한민국 축구는 단 하나의 철학을 지난 수십 년간 묵묵히 그리고 황소처럼 우직하게 지켜왔습니다. 바로 유소년 시스템을 통한 인재 육성, K리그라는 튼튼한 뿌리부터 시작해 각급 대표팀에 이르기까지 우리 선수들을 우리 손으로 직접 키워내는 것, 바로 그 길입니다.
그리고 그 철학이 맺은 결실들을 보십시오. 세계 무대를 빛내고 있는 손흥민, 세계 최고의 수비수 반열에 오른 김민재, 파리를 홀린 이강인. 이 선수들은 수입품이 아닙니다. 이들은 바로 이 땅의 아들들이며 우리 시스템이 낳은 위대한 결과물입니다. 이 부끄러운 논란들을 보십시오. 길을 잃고 헤매는 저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중국의 저 불안한 모습을 보십시오. 그럴수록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이 고된 길에 대해 더 큰 자부심을, 더 뜨거운 확신을 가져야 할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지속 가능성의 길, 우리만의 정체성을 지키는 길, 그리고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짜가 아닌 진짜 자부심의 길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것이 과연 귀화 선수들의 힘이 새로운 표준이 되는 아시아 축구의 미래일까요? 아니면 언젠가 한순간에 터져버리고 각 나라 축구의 정체성마저 송두리째 파괴할 위험천만한 거품에 불과할까요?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제 축구라는 게임의 판은 완전히 바뀌었고, 중국의 사례에서 똑똑히 보았듯이 이 새로운 변화의 흐름에 적응하지 못하는 팀은 앞으로 더욱 혹독하고 처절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귀화 열풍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A. 찬성한다. 실력 향상을 위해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당연한 대세다. B. 반대한다. 고유의 정체성을 파괴하고 장기적인 발전을 해치는 위험한 도박이다. C. 기타 다른 의견이 있다. 여러분, 여러분의 선택과 그 이유를 아래 댓글로 꼭 좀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소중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방식에 자부심을 느끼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가장 날카로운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준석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